꿈맘님들 안녕하세요. 계속 비가 오다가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으죠? 저는 오늘 베란다 정원에서 뜨개질을 하고 있답니다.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거는 소파에 쿠션을 짜고 있어요. 그래서 세트로 3개 정도 짜서 놓으려고 지금 짜고 있답니다. 백화점이나 이런 데 가면 이쁜 거 많겠지만 저는 제 손으로 이렇게 해서 해놓는 거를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는 거의 제가 해놓은 아이들이 많아요. 카페트도 짜놓은 게 있고, 방석도 있고 여름 이불도 있답니다. 여름 이불은 정말 인견을 넣어가지고 해놓으면 얼마나 시원하고 좋은지 몰라요. 저희 손녀를 올여름에 어린이집 다니는 손녀를 하나 짜줬거든요. 핑크색으로. 그랬더니 너무 좋아해요. 시원하고. 근데 약간 무게감이 있어요. 이 실이라. 그래서 무거운 거를 싫어하시는 분은 그냥 별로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약간 여름 이불이라도 무게가 있어야 좋더라고요. 그리고 속에다가 인견을 넣으니까 더 이쁘고, 더 시원하고, 그래서 저는 여름 이불도 짰답니다. 거실 까는 카페트도 짰고, 저는 모든 거를 그냥 제가 짜서 놓는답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짜는 거 보여드리고, 제가 다음 영상에 저희 집에 이렇게 해놓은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많이 짜지는 않아요. 그냥 필요한 것만 짜서 이렇게 놓는 편이라 많은 거를 짜지는 않는데 정말 실용적이고 좋아요. 제가 저희 집에 있는 카페트는 짠 지가 한 15년도 넘은 것 같은데 지금도 세탁기에 막 돌려서 빨아가지고 건조기에 돌리면 그대로예요. 금방 짠 것처럼 원상태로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얘들은 그래서 저희들이 이게 짜는 사람들이 대를 물려서 줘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참 좋아하는 편이에요, 제가. 그리고 저는 이 왼손으로 이거를 짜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동물원 원숭이 보듯이 쳐다보면서 <laughs> 웃어요. 어떻게 그렇게 왼손으로 짤 수 있냐고 신기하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왼손잡이라 이거면 대바늘도 왼손으로 짜요. 근데 하나도 불편하지 않은데 보시는 분들은 굉장히 불편하게 보세요. 그리고 신기해 하시고. 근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보시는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여러 꿈맘님들도 한번 해보세요. 큰 거부터 이제 도전하지 마시고 작은 소품부터 가령 티슈 넣을 수 있는 티슈 깍이라든가 티슈 카바라든가 아니면 주방에서 쓰는 발판 같은 것도 정말 좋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짜보시고 한번 짜보세요. 저는 작은 소품부터 짜기 시작하면 금방 대품도 짤 수 있답니다. 지금은 저는 거실에 다뤄놓지는 않았지만 커튼도 저는 짰었거든요. 지금은 커튼은 그냥 빨아서 넣어놨는데 커튼, 얇은 실로 커튼을 짜면 정말 이뻐요. 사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짜서 한번 해놔 보세요. 제가 저번에 실을 사러 수혜점을 갔는데 수혜점 사장님이, 그 수혜점에 오시는 손님이 처음으로 뜨개질을 했답니다. 신랑 침대에 매트를 떠줬답니다. 얇은 실로 첫 작품으로. 그랬더니 신랑이 너무너무 신기해하면서 오는 사람한테마다 자랑을 하더랍니다. 우리 와이프가 이렇게 짜서 이렇게 해줬다고 가서 그렇게 막 자랑을 하고 너무 좋아했다고 그 실집 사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은, 저희 남편은 아무리 제가 이런 걸 해놔도 그냥 했네비다 하고 말지 신기하거나 이렇게 안 해요.
다음에 제가 다음 영상에 제가 저희 집에 이렇게 짜서 놓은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어디에 어떻게 짜고 어디다가 해놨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꿈맘님들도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 얘들은 정말 이쁜 것들이 많답니다. 굵은 이게 뜨개질을 제가 해보니까 이 가는 실보다 저는 원래 이렇게 잡고 짜는데 이게 가는 실은 이렇게 해서 짜시는 분들이 편하다고 하시고 저는 원래 이렇게 짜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굵은 실, 카페트 짜고 이런 실은 이렇게 옆으로 잡아서 짜는 게 손도 안 아프고 훨씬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 바늘도 편하게 잡으시고 이렇게 짜보시면 저처럼 짜실 수 있어요. 저는 지금 거실 이 베란다 바닥도 제가 짜서 이렇게 해놨거든요. 근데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냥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무늬 넣기가 헷갈려서 어려운데 그냥 조개 무늬로만 짜셔도 괜찮아요. 조개 무늬는 그냥 메꾸기만 하는 거라 좋아요. 메꾸기만 하면 되니까 한번 조개 무늬로 도전해 보세요. 저는 이걸 지금 전체 다 무늬를 넣고 짜는 거라 전체 다 무늬를 넣는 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전체 무늬를 다 넣고 있답니다. 이렇게 짜서 해놓으면 이뻐요. 이렇게 전체를 다 무늬 넣는데 다음에는 바나나 파인애플 무늬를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이렇게 이제 맘님들도 처음에 떠보시면 힘들으니까 이런 무늬 넣기는 헷갈리니까 그냥 조개 무늬로 한번 떠보시고 자신이 생기시면 이렇게 한번 무늬 넣어서도 떠보세요. 정말 이뻐요. 해놓으시면. 예. 그리고 이거는 쓸 때 살짝 풀을 해서 이렇게 깔거나 풀을 해서 쓰면은 더 빳빳 약간만 풀해서 쓰면 정말 이쁘고 좋아요.
맘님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다음 영상에는 제가 저희 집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꿈맘님들 좋은 하루 되세요.